맡은 테너 안홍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영 회장님께서 아주 지도력을 발휘하셔가지고 오늘 특별하신 분들이 많이 와서 장소는 비록 이렇게 좀 협소하고 좀 화장실도 뭐 불편하고 그랬습니다만 시낭송을 하시는 분이 오셨고 또 특별 소프라노, 메조 소프라노 성악가도 오셨고 영상 전문가도 오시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또 내용은 알찬 것 같아요. 좀 불편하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프로그램에 보면은요, 첫 1부의 세 번째 김민정 님이 오늘 사정에 의해서 못 오셨고, 2부에 소프라노 김주리님께서 오늘 못 오셨기 대신 김혜연님께서 대신 해주시고, 실제적으로 빠지는 분은 한 분이겠네요. 김주리 2부에서 첫 번째 빠지시고요. 며칠 전에 가을비가 내리더니 어제는 첫눈이 내렸죠. 그래가지고 뭐 풍성하고 그 아름답던 그 나뭇잎들이 마지막 한 잎까지 딱 떨어져가지고 좀 허전한 그런 감을 들었었습니다. 오늘 본격적으로 겨울을 시작된 듯 날씨는 추운 날씨에도 제8회 정기 연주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 연주회에서 제일 중요하고 어려운 직책을 맡으신 분은 뭐니 뭐니 해도 반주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 예, 오늘 반주는 그 이름도 찬란한 피아니스트 김상희 선생님이 해주십니다. 제가 힘들어도 끝까지 반주 잘 부탁드린다고 김상희 피아니스트께 격려 박수 부탁드린다 했더니 먼저 하셨네요. 자, 또 한 분 귀한 분이 오셨어요. 오늘 연주자 여러분들 모두 자기 노래를 영상을 멋지게 남기고 싶은 그런 마음 때문에 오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그 애써 준비한 노래하는 모습을 멋지게 영상으로 담아주실 연세대학교 교수님이시라고 그러네요. 연구 교수님이신데 조은숙 영상 전문가 선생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악보를 나눠드렸죠. 그 악보에서 우리 아마 전국에서 그 아마추어 성악밴드에서 로고송이 있는 그런 밴드는 아마 유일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주 부탁드립니다. 그 노래를 악보 보시고 그냥 아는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악을 열고 사랑해 영원히 가득히 울려 퍼지네 아름다운 보금자리 우리 삶의 다시 비춰
네, 끝내요. 수월해서 해야지. 자꾸 빨리 가셔야 된다.
시간 관계에서 한 분만 하겠습니다. 연주 개최에 앞서 우리 뷰아성, 즉 뷰티플 아마추어 성악 동호회가 그동안 어떻게 성장해 왔는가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우리 밴드의 맨 앞을 보면 다음과 같은 멘트가 있습니다. 우리 뷰아성 아마추어 성악 동호회는 아마추어 성악가들의 친교 모임과 작은 음악회를 열어 교류의 장을 만들고자 합니다. 뜻을 같이 하실 분 환영합니다. 라는 멘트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목표와 뜻을 두고 2020년 3월 12일 박미라 고문님께서 개설하셔서 어느덧 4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밴드라는 말은 잘 아시다시피 무엇을 이렇게 묶는다는 뜻이죠. 어떤 제한도 차별도 없이 전국에 약 220명의 회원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매년 정기 연주회를 봄, 가을에 2회씩 개최해 어느덧 오늘 바로 제8일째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정기 연주 이외에도 다른 단체와의 협연 4회, 작고하신 작곡가님을 위한 추모음악회 2회, 현재 활동 중이신 유명 작곡가 초청음악회 3회, 충청도, 제주도, 여수 등 전국의 타 단체와 교류음악회 4회, 회원의 별장이나 또 샵에서 개최한 하우스 음악회 2회, 기타 6회 등 총 28회의 연주를 개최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전국에 있는 많은 단체의 찬조 출연도 적극 참여함으로써 명실공히 전국 단위의 아마추어 성악 밴드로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내빈 소개인데요. 저보다 우리 아마추어 성악계의 마당발이신 우리 박준영 회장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사실은 다 내빈이신데 그냥 자주 안 오시는 분들 위주로 소개하겠습니다. 오늘도 아까 시낭송 하러 와주신 우리 허정애 회장님, 미용학 박사시고요. 국모 가발협회 회장을 여기 현재 하고 계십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허성희입니다.
그 다음에 그 뒤에 앉아 계시는 김성미 시인님, 이번에 저기 곡을 하나 냈어요. 가을 그림자. 오늘 이희원 선생님이 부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그 뒤에 앉아 계시는 최광근 대표님. 네. 가곡과 아리아 밴드의 밴드장을 하고 계시고 굉장히 음악에 조예가 깊으신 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그 옆에 조미순 시인님. 조미순 시인님도 이제 노래도 하시지만 좋은 곡을 많이 쓰셨어요. 그 다음에 앞쪽으로 이제 이희원 선생님, 이제 작곡도 하시고 작사도 하시고 다재다능하신 분입니다. 저랑 같이 수원에서 하시고, 네, 그리고 여기 저 김재호 선생은 이제 나오세요. 일어나세요. 그 강남 그 아마추어 아니 저 마스터 클래스 성악학교 교장님이세요. 그리고 노래 날개 위에 회원이신 성갑순 선생님 오셨네. 그리고 이제 앞에 노익희 회장, 금천구에서 꽉 잡고 계신 우리 노익희 회장님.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금천구 58아트센터에서 지난번에 우리 초청해서 한 6명이 가서 노래하고 왔죠. 아마 1년에 두세 번은 우리가 가서 노익희 회장이 초청하면 가서 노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뒤에 문찬우 선생. 아니, 그냥 거기서 인사하시면 돼요. 수원에서 오셨는데, 이제 뭐, 노래를 새로 시작하신 입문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이제 우리 가곡 사랑의 거기에서 요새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그리고 마티나타 여러분 잠깐 일어나서 고개 한번 숙이고 앉으시죠. 그리고 맨 앞에 저기 퍼플 드레스 입으신 우리 박동준 메조소프라노 선생님. 아마 지난번에 시민오페라의 그 까르멘 역할을 맡으셔가지고 이제 부각이 되신 분인데, 한대 성악과를 졸업하시고 몇 년 동안 이제 신작 가곡을 많이 녹음하시고 하셨는데, 아마 이제 부군을 따라서 터키랑 스페인 쪽에 가서 오래 계시다 오셨어요.
오.
그래서 오늘도 마지막으로 제가 한 다음에 그라나다를 여러분들한테 연주해 들려드릴 겁니다. 앞으로 아마추어 성악계에서 많이 아마 우리한테 많은 감동을 주실 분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파주에서 오신 우리 박상환 대표님, 다 들을 뻔했네. <laughs> 그리고 파주, 뷰아성 파주 지부장. <laughs> 그렇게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앞으로 이제 그 파주에 조그만 홀을 갖고 계세요. 그 굉장히 홀이 이뻐서.
강영화 회장.
아니, 그러니까 아니 할 거야. 가만 계세요. <laughs> 다 이제 이렇게 다 해야죠. 그 다음에 이제 강영화 회장님 일어나세요. 어디 계세요? 그 강영화 회장님은 대한성악동호인협회 이제 홍보위원장이시고, 먼저 얼마 전까지 여기 아가랑 아트홀에 회장을 맡으셔서 오늘도 여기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우리한테 빌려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미라 고모님을 이어서 올해 1월 1일자로 회장을 맡고 계시는 우리 박준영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인사를 또 해야 돼요? 지금 근데 이제 마티나타가 빨리 가신다고 그래서 인사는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나면 제가 이게 송년 연주회랑 겹치게 해가지고 건너편에 고깃집을 예약을 했어요. 가서 고기 좀 많이 드시고 가세요. 그리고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뷰아성의 설립자이신 박미라 고모님께서 한 말씀 하시겠답니다.
아이고, 네네네. 아, 바쁘신데 제가 또 얘기해야 되나요? 저 다 알 텐데.
그냥 인사만 하고 들어가셔도 돼요.
네네. 너무 정말 멀리서들 오셔가지고 반가운 분들 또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이제 1년 동안 우리 박지원 선생님이 너무 리더십 발휘하셔가지고 우리 밴드를 더 다양한 분야에서 많이 활동도 하게 만들어주시고 파워풀한 그런 밴드를 만들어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너무너무 재미있게 준비하신 거 마음껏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목포에서 오신 김우진 선생을 소개 안 해서 삐지실 뻔했어.
아, 네.
일어나세요. 목포에서 오신 김우진 선생님. 오늘 Che gelida manina 하이키까지 올라갑니다. 기대하십시오. 자, 그러면 마티나타 바로 시작해도 될까요?
예, 그러면 첫 순서는 당진구의 삼중주 기악 연주단 마티나타의 특별 연주단인데요. 마티나타 연주단은 지역에서 순수하게 음악 봉사를 해오고 있어 지역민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연주하실 곡은 제임스 호너가 작곡한 가을의 전설이라는 영화의 OST곡 The Rune Rose라는 곡인데요. 요즘 같은 늦가을에 감상하면 그 감동이 몇 배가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곡은 헝가리 무곡 제5번을 연주해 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마티나타 연주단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